2024년 1월 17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어제의 스트레스를 버리고 오늘에 집중하세요. 긍정적인 사고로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1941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으니 주변을 둘러보세요. 기회는 언제나 뜨거운데요. 1942년 뜻하지 않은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예상치 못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1943년 오늘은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겠어요. 마음의 안정을 중요시하세요. 1944년 노력한 만큼 성과를 거두는 시간입니다. 꾸준한 노력이 향후 큰 발전을 가져올 거예요. 1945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협력은 성공의 열쇠예요. 1946년 자신을 믿고 나아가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1947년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중한 의견을 나누면 해결책이 나올 거예요. 1948년 예상치 못한 일에 대비하여 안전망을 만들어 두세요. 예방이 치료보다 낫다는 거죠. 1949년 마음가짐이 성공을 좌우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갈 거예요. 1950년대생. 1950년 기회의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대담하게 도전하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1951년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소통을 통해 오해를 방지하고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어요. 1952년 오늘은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시간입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1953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1954년 지금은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때입니다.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일에 주력하세요. 1955년 무리한 일정을 피하고 적절한 휴식이 필요해요. 몸과 마음을 챙겨주세요. 1956년 주변의 지지를 받으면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타인의 응원을 받아보세요. 1957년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자유로운 상상력을 발휘하세요. 1958년 어제의 실수에 대해 후회하지 말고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세요. 1959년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신의 길을 찾아가세요. 독자적인 결정이 중요합니다. 1960년대생. 1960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고 있어요. 긍정적인 태도로 도전하면 좋은 결과가 기다립니다. 1961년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팀워크를 강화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어요. 1962년 예상치 못한 일에 대비하여 안전망을 만들어 두세요. 예방이 치료보다 낫다는 거죠. 1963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1964년 지금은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때입니다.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일에 주력하세요. 1965년 무리한 일정을 피하고 적절한 휴식이 필요해요. 몸과 마음을 챙겨주세요. 1966년 주변의 지지를 받으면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타인의 응원을 받아보세요. 1967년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자유로운 상상력을 발휘하세요. 1968년 어제의 실수에 대해 후회하지 말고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세요. 1969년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신의 길을 찾아가세요. 독자적인 결정이 중요합니다. 1970년대생. 1970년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끈질긴 노력이 미래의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971년 지금은 주변을 둘러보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시기입니다. 소중한 인연을 소중히 여기세요. 1972년 오늘은 자신의 감정에 집중하세요. 자기 이해와 균형은 더 나은 선택을 가능하게 합니다. 1973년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며 융통성을 유지하세요. 적응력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1974년 노력에 비례해 보상을 받을 때입니다. 꾸준한 노력은 향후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75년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 지식과 기술의 향상은 미래에 더 많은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1976년 오늘은 주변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의견을 나누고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세요. 1977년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창의적인 생각을 통해 현재의 상황을 개선하세요. 1978년 어제의 경험을 토대로 미래를 계획하세요. 목표를 설정하고 단계적으로 나아가세요. 1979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큰 도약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협력은 성공의 열쇠예요. 1980년대생 1980년 새로운 도전에 앞서 자신을 돌아보세요. 내적인 성장이 외적인 성공을 이끌어낼 거예요. 1981년 현재의 일상에 만족하지 마세요. 변화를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1982년 오늘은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두세요. 단계적으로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1983년 지금은 타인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함께 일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1984년 어제의 실수에 대해 후회하지 말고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세요. 1985년 주변의 지지를 받으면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타인의 응원을 받아보세요. 1986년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자유로운 상상력을 발휘하세요. 1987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1988년 무리한 일정을 피하고 적절한 휴식이 필요해요. 몸과 마음을 챙겨주세요. 1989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큰 도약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협력은 성공의 열쇠예요. 1990년대생 1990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두세요. 단계적으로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1991년 지금은 타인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함께 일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1992년 어제의 실수에 대해 후회하지 말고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세요. 1993년 주변의 지지를 받으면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타인의 응원을 받아보세요.
1994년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자유로운 상상력을 발휘하세요. 1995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1996년 무리한 일정을 피하고 적절한 휴식이 필요해요. 몸과 마음을 챙겨주세요. 1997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큰 도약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협력은 성공의 열쇠예요. 1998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두세요. 단계적으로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1999년 지금은 타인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함께 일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2000년 대세. 2000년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중한 의견을 나누면 해결책이 나올. 2001년 오늘은 주변의 지지를 받아 큰 도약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도전에 긍정적으로 대처하세요. 2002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두세요. 단계적으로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 2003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거예요.